만제 스님의 금요법문. 오늘 이 시간에는 사람을 귀히 여기는 절, 김해 길상사 만제 스님께서 제멋대로 불교에 대해 법문을 해주십니다.
야기정처위시오처위비 적시계 세간상이구실상 이생멸 이구적멸이로구나 나. 아이미타불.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길상사 김해 길상사 만재입니다. 아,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들린 게송은 어, 어, 서장이라는 책에 나오는 어, 그런 글귀인데, 에, 서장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간화선을 갖다가 제일 처음 이렇게 만들으신 대종고 어, 선사님의 에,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 고요한 곳을 바른 것이라 여기고 시끄러운 곳을 틀린 것이라 여기면 이것은 세상의 모습을 깨트려서 실상을 구하는 것이고 생멸을 떠나서 적멸을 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어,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공부를 할 때, 기도를 할 때 처음에는 좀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조용한 곳이 사실은 필요합니다. 부처님 당시 때도 어, 이런 수행처가 그 성 안에 있지를 않고 성 바깥에서 따로 스님들끼리 이렇게 모여 살았다고 합니다. 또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조선왕조 오백 년 역사로 인해서 또 절이 산에 올라가는 경우도 어, 많았지만은 또 거기에서도 또 하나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들이 절이 이제 신라시대 때 같은 경우에는 경주 그 한복판에 황룡사라든지 이런 큰 절들이 시내에 이렇게 있어서 수없이 많은 민중들이 또 귀족들이 왕들이 부처님 은공을 불공드리고 또 찬탄을 하는 그런 장소이기도 했지만은 절들이 그래도 대부분 좀 민가와 떨어지가 있는 곳은 이 수행을 하는 사람, 오늘 지금 출가를 한다고 하는 사람이 만약에 출가를 머리만 깎고 그 옷만 바꿔 입었다고 출가가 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처음 출가를 한 사람은 분명히 사람이 없고 또 친한 친구가 없고 또 나를 낳아주고 또 같이 살아왔던 형제들을 아무래도 옆에 있게 되면 번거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멀리 해서 출가의 본연의 마음을, 그러니까 이 산란한 마음을 편안하게 쉬어주게 하는 것, 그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출가를 하게 되면 제일 먼저 사회와 격리를 시키는 것입니다. 마치 뭐 우리가 군대도 그렇지 않습니까? 군대에서도 상명하복의 규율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다른 사회에서, 일반 사회에서 군이라 하는 그 사회를 쉽게 볼 수 없는 곳으로 훈련을 시키는 것이고, 일반 사람들이 들어가는 것을 그 통제를 시키지 않습니까? 그것은 다 그 집단의 규-, 규율이 있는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이 불교도 그 공부를 해서 그 글자를 알아서 수행하는 그런 집단이 아니라 당연히 그런 것도 하지만은 어, 몸을, 어, 수행을 해서 마음에 안정을 시키는 첫 공부는 그렇게 합니다. 어, 그러니까 몸을 조복을 해서 마음에 에, 안정을 찾게 해서 그 마음이 안정이 됐을 때 에, 비로소는, 어, 어느 곳이든지 처처가 모든 것이 이제 공부처가 되는 곳인데, 그런데 이제 처음에 절에 들어오자 보니까 제일 처음 그 고요하고 적막하고 아주 그 참, 음, 아름다운 그런 이런 절집안에 쫙 들어오게 되게 되면 이게 세상과 달리 다른 세상, 이거는 뭐 완전히 참 세상에서 봤을 때는 이, 이 세계는 유, 유토피아지요. 이거는 정말로 막 그 어떤 세계보다, 아, 얼마나 참 좋습니까? 새벽에 하, 새벽 두 시, 세 시 되면 세 시에 도랑석이 땅땅땅땅땅 울리고 스님들 염불하는 소리, 큰 절에서는 또 수없이 많은 스님들이 이 창불 예불을 또 하지 않습니까? 그럼 스님들이 다 합창으로 예불을 이렇게 들게 되면 그 소리를 듣고, 어, 감동을 안 받는 사람이 이 세상에 몇 분이나 되겠습니까? 그만큼 좋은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처음 마음은, 어, 산란했던 마음을 갖다가 내려놓기 위해서는 그런 좀 사람이 좀 드물고 좀 외진 곳에서 공부하는 것이 당연하지만은 이제 그것이 버릇이 딱 되니까 이제 십 년이 되고 이십 년이 됐는데도 이제 이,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이렇게 싫어를 하는 사람이 있답니다. 이렇게 시끄러운 것을 갖다가 고요한 것만 좋아하고, 마치 음식을 먹어봤을 때 자기 입에 먹어본 음식만 먹으려고 하고 자기 입에 먹-, 맞지 않는 음식은 안 먹으려고 하는 그런 편식을 하는 습관과 같은 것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처음에 출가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그런 상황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래 하지만은 사실은 그 우리가 공부를 할 때 공부하는 장소가 어떻게 정해지가 있습니까? 어? 공부를 하는 것은 일상생활 속에서 일을 할 때도 밥을 먹을 때도 화장실 갈 때도 언제든지 사람들과 말을 하고 어, 예불을 하고 어? 어떤 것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이것을 갖다가 공부를, 그러니까 마음의 공부를 할 때는 이 마음 공부 화두를 잡았다면 이 화두를 갖다가 이 어째서 무락했는고, 어, 어째서 참 끽다가 차 한잔 마시라 했는고 하면서 계속 어, 해야 되는 것이지, 그것을 갖다가 그냥 시끄러운 데는 시끄럽다 안 하고 바다는 바다라고 안 하고 산은 산이라고 안 하고 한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전에도 보게 되면 어떤 수행자가 하루는 산에 이렇게 공부를 조용한 곳에서 공부를 하니까 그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바람 부는 소리, 나무 비, 저, 부딪히는 소리가 시끄럽더랍니다. 그래서 그 소리를 하, 이 산에서는 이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나무 소리가 나서 파이구나 해서 또 이제 바다로 가본답니다. 그 바다에서 가고 바닷가에서 공부를 이래 해보니까 파도가 철썩철썩 거리는 소리가 또 싫어서 또 이제 그 공부를 못 하겠다 하더랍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하는 사람, 공부를 못 하는 사람들은 다 자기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다라는 거지요. 그, 그걸, 그런 것들이 사실은 그 시끄러운 속에서 그것을 극복을 하고 그것을 공부를 하는 것이 공부인데, 그런 것을 이게 환경만 중요시한다는 거죠. 공부에 대한 집중을 안 하고 환경에 대한 집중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은 평생 죽을 때까지 공부는 이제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저도 처음에 도심 포교당을 하면서 우리는 법당과 사무실이 같이 붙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법당에서 이제 한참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전화가 삐리릭 울리니까 그냥 그 처음에는 그게 좀 적응이 안 돼 가지고 그 염불이 그냥 확 죽어보고 그 신심나게 기분 좋게 하는 그런 것들이 좀 변해보고 하는 그런 경우가 아, 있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걸 또 그래 한다고 해서 사무실을 저쪽에 너무 집에 다른 집에 갖다 놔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막 조금 불편하지만은 하루 이틀 지나고 또 삼 일 지나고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런 것, 그런 소리들도 애사롭게 들리고 이제 들리지도 않습니다. 사실은 우리 절 옆에는 또 세차장인데 매일같이 세차한다고 바람 소리, 뭐 진공 청소기 소리, 뭐 오만 소리가 다 납니다. 음악 소리부터. 그런 걸 집중하고 그런 걸 신경을 쓰게 되게 되면 어떻게 저를 이끌어 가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처음 공부를 하는 사람이면 어쩔 수 없지만은 우리가 이제 공부를 조금 하게 되면 고요한 것인지 시끄러운 곳인지 이런 곳을 그렇게 집착을 해야 될 것이 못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 것도 극복 안 하고 그 어떻게 공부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만약 고요한 곳을 바른 것이라 여기고 만약 고요한 것만 좋아하고 이 말입니다. 이 시끄러운 것을 갖다가 싫어한다면 이것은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이거는 뭐 자격이 안 되는 것이지요. 이것은 세상의 모습을 깨뜨려서 실상을 구하는 것이고, 우리가 불교의 공부를 하고 우리가 깨달, 마음의 깨달음을 얻으려고 하는 것도 중생 속에 있는 삶이 우리의 참 삶이기 때문에 이걸 바로 알아서 이걸 좀 더 멋지게 이 삶을 아주 생사가 없이 멋지게 한번 살아보겠다고 해서 이 공부를 하는 것이지, 이 공부를 했다 해서 이걸 깨달았다 해서 이 세상과 다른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이 똑같은 세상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깨달았든지 못 깨달았든지 간에 우리가 지금 이 삶 속에서 어떤 사람은 행복을 가지고 살고 어떤 사람은 불행을 가지고 삽니다. 이 세상이 잘못된 것이 아니지요. 제가 열세 살 땐가 네 살 땐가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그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는데도 하늘은 여전히 하늘이고 구름은 여전히 구름이고, 어, 그때 이제 모내기 하고 있었는데 모내기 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모내기를 하고 제만 슬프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 마음이 슬퍼진 것이지 세상은 제 마음하고 아무 상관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아, 그런 것처럼 여기에 이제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이 마음은, 이 마음은 시끄럽다, 고요하다 이런 것을 갖다가 이야기하면 안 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벗어나서 달리 새로운 어떤 법이 있고 진리가 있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곳, 이곳에서 행복하게 못 사는 사람이 어느 곳에 가고 열심히 재밌게 멋있게 살겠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 이곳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이 세상 바깥에 그 어떠한 좋은 극락세계가 있다 하더라도 극락세계와 같은 동방약사유리세계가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지금의 내 생활 속에서, 지금의 내 환경 속에서 나를 행복하고 나를 이쁘게 나를 즐겁게 하지 않는 사람이 어느 곳에 가서 행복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행복을 찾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것은 어떤 이론이나 논리나 인문학적으로도 되는 것은 아니다는 것이지요. 그것들은 살아가는데 도움은 될 수가 있지만은 완벽하게 그것을 벗어날 수 있는 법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제 역시나 마찬가지로 우리와 같은 똑같은 그런 고뇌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고뇌를 어, 벗어나서, 어, 벗어나서 당신이 생사를 해탈하고 샛별을 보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실상법, 무위법으로 봤을 때는 사실은 어떠한 것도 하나도 존재하는 것이 하나도 없더라는 것입니다. 오로지 존재하고 있는 것은 영원불멸한 생사에 속지 않는 본래의 나만 있을 뿐이지 그런 것들은 다 거짓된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그 법이 지금까지 내려오기 때문에 이 법은 어, 밀교는 밀교 형태로서 나타나고 우리나라 불교는 우리나라 불교로 나타나고 일본 불교는 일본 불교로서 나타나는 어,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만약 이 헬맹론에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만일 어, 환상으로 된 마음을 따라서 일어난 것인 줄 알면 곧 애경하지 않으리라. 저번 시간에 나의 마음이 꼭 공정하여 본래 이와 같나니, 내 마음이 원래 공적했기 때문에, 그래서 공적한 것이 나의 마음은 원래 공적한 것은 그건 무위법이거든. 그, 그, 여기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여기서는 뭐 좋다 싫다 나쁘다 이런 것이 아니죠. 이거, 이걸 갖다가 우리는 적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일 행상을 취하면 곧 마구니에 포섭되는 것이다. 이, 이것은 그러니까 일어나는 마음에서 만약에 속아부든지 부처님으로 나타나든지 부처님 말씀으로 나타나든지 빛으로 나타나든지 그 어떤 형상으로 경계로 나타나는 것은 다 이것은 다 마구니의 어, 일이다. 어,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곧 삿된도에 떨어지는 것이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번 시간에 만일 한인 마음을 따라서 일어나는 것인 줄 알면, 이 마음이 마음이라 하는 것은 원래 없는 것인데 억지로 우리가 이제 이 마음을 갖다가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찾아야 참 마음을 찾기 때문에 그 무심을 찾, 찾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심이고, 그래서 만일 마음을 가지고 한인 마음을 따라서 일어난 것인 줄 알면 곧 애경하지 않으리라. 그러니까 이렇게 일어나는 모든 어, 형상들, 부처님, 보살, 형상, 빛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헛된 마음, 그러니까 참답지 않는 마음, 이런 마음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진짜가 아니다는 거죠. 우리의 무심, 무위법을 알게 되면 이 무위법, 무심의 법은 진짜인데 유위법으로 일어나는 것은 다 가짜라는 것이지요. 그 예하는 자는 알지 못함이요. 이것을 갖다가 이것이 진짜인지 알고, 아 이것이 부처님이구나, 아 부처님 나를 갖다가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왔구나, 이제부터 이게 이제, 이제 내가 공부가 되는 것이구나, 이렇게 알게 되면, 그렇게 인정을 하게 되면 이거는 못, 알지 못하는 사람이요. 아는 자는 예하지 않나니, 이것이 다 거짓인 줄 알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이런 헛된 것에 이렇게 집착을 해서 이것이 나를 위해서 존재하구나 이런 것이 아니다고 하는 걸 알기 때문에 예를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경하면 마의 포섭을 되리라. 그러니까 이런 집착을 해서 이것이 뭔가 나타나는 것을 행상에 속아서 이렇게 하는 것은 다 거기 설사 삼십이 상 팔십 종호의 부처님을 해가지고 나타났다 하더라도 그것은 참다운 부처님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전부 다 마구니가, 어떤 마구니가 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빛과 소리와 형상을 에이? 이렇게 다 인해서, 그거로 인해서 이렇게 나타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포섭이 되더라. 학인은 알지 못할까 두려워하여 이와 같이 해설 내가 설명해 준다 이 말입니다. 학인이 우리 공부하는 도, 도를 닦는 사람들을 학인, 배우는 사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도학자라고 이야기도 하고, 아, 또 수행자라고 이야기도 하고, 어, 이제 납자라고 이야기도 하고, 누들누들 다니도 운수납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구름과 같이 물과 같이 흘러가는 사람이라고. 그 사람들이 알지 못할까 공부하는 사람이 이것이 잘못 알까 싶어서 내가 이렇게 지금 기울어서 내가 이걸 지금 사족을 붙여갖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모든 부처님 여래의 근본 성품 바탕 위에는 도무지 이런 형상과 모양이 없나니, 참 부처님 여래의 근본 성품은 바탕 위에서는 이렇게 형상적으로 나타나고 빛으로 나타나고 어떠한 목소리나 모양이나 어떤 기이한 어떤 꿈속에서 나타나는 이런 것들은 원래 존재하지가 않는다는 것이지요. 없나니 반드시 모름지기 뜻을 잘 가지라. 잘 가지라. 다만 기이한 경계가 나타나거든 결탄고 알라고 하지 말아라고. 아, 여러분 오늘 또 어, 이렇게 또 시간이 다 됐습니다. 또 여러분 어, 또 다음 시간에 또 어, 찾아와서 또 이어서 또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영상불멸학수상존시야 본사스가 모니불스가 모니불.
엄마는 나를 사랑합니다. 기분 좋을 때만. 아빠는 나를 좋아합니다. 말 잘 들을 때만.
아동학대 가해자의 팔십 퍼센트는 부모입니다. 사랑받고 자란 아이가 사랑하고 살아갑니다.
지금까지 사람을 귀히 여기는 절, 김해 길상사 만제스님께서 제멋대로 불교에 대해 법문을 해주셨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만제스님의 법문이 계속됩니다. 성불하십시오.